소속사 대표님이신 배용준 씨 스캔들의 주인공이시고 같은 역할인 것 같아요. 영화를 보셨는지 그 영화 속에 이제 배용준 씨랑 우도환 씨는 이제 어떻게 차별화를 꾀할 것인지 혹시 배용준 씨한테 조언을 듣거나 한 건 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영화는 봤습니다. 근데 제가 이 대본을 처음에 받고 저는 이게 원작이 있는 작품인지 몰랐어요. 제가 선택을 한 후에 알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선배님께서 하신 그 연기에 대해서 제가 이게 리메이크작인 걸 알고 스캔들이라는 영화가 영화의 리메이크작인 걸 알았을 때 다신 보진 않았어요. 그 영화를. 어딘가에 제가 갇혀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여태까지 한 작품이 웹툰이 원작인 작품도 있었고 원작이 있었던 작품이 있었는데 항상 그럴 때마다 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원작이 있다고 해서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는 그냥 큰 틀에 이제 리모델링을 하는 느낌으로 가는 것이지 무언가를 따라한다 그리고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선배님께서는 열심히 해라 정도 이렇게 조언, 격려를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이건 이렇게 해라고는 말씀해 주시는 않으시고 저한테 항상 큰 힘이 되어 주시는 것 같습니다.
위대한 유혹자 화이팅!